나는솔로 13기 정숙, 상철 여동생과 친하게 지내고 있어서 상철과 형커 아니냐라고 했지만 현재는 한 폭로글로 영숙이랑 형커라는 추측도 생긴 상황입니다. 계속해서 업로드되는 정숙의 인스타그램 사진, 팬들은 계속 상철과 형커냐고 물어보지만 답변은 없어요. 계속해서 누군가 찍어준 사진들이 올라오는 가운데 뭐 장소도 대부분 데이트 사진인 듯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랄까. 13기 영숙도 인스타그램 오픈을 했죠. 이번 화 때 flirting을 했다는 이유로 장문의 댓글이 달립니다. 야, 사회생활 가능하냐? 2화 연속 거의 편집을 당하고 있는 순자. 저는 이분이 가장 좋던데 현재는 댓글을 막아놓은 상태. 일주일 전에는 이 영상을, 방금 전에는 이 사진으로, 목걸이는 스와로브스키. 13기 영자는 최근 사진을 보면 살이 많이 빠진 거를 볼 수 있어요. 요즘 재평가를 받고 있는 옥순, 20일부터 노마스크 공지를 올려주면서 심사무장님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런 가운데 한 커뮤니티에서는 울 피부과 쌤 나온다면서 기뻐하는 분을 볼 수가 있었는데, 응 영수. 그런데 13기 영식은 나는 솔로 보고 충격 먹어서 바프를 찍었어요. 최고의 성형은 역시 다이아. 반박씨, 당신의 말이 맞아요.